예, 오늘 이렇게 저희가 광주광역시 와가지고 또 이렇게 저희 지도부가 오늘 또 언론인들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아까 송정역 일대에서 저희가 또 정책 홍보 차량으로 정책 홍보를 하고, 그리고 또 송정시장도 일대 돌면서 또 상인들 민심도 청취하고 그리고 또 인사도 드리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개인적으로 광주에 있어가지고 애착이 많습니다. 특히 제가 지난 대통령 선거나 지방선거를 치르면서 광주에 대한 굉장히 많은 약속들을 했고, 그중에 일부는 진행되고 또 지켜지는 것도 있고, 하지만 또 제 의지와 무관하게 지켜지지 않은 것들도 있기 때문에 개혁신당에서도 그런 부분을 끊임없이 추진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목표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천하람 최고위원도 배석하고 우리 양향자 그 의원님도 배석하셨지만은 이 두 분이야말로 또 지역구가 광주 전남이었다 보니까 저는 더더욱 이 지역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개혁신당은 진짜 광주와 전남에 대한 이해만큼은 어느 정당보다 밀도 있게 그리고 또 진정성 있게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송정역 현장에서도 제가 정말 몇 가지 광주를 위한 또 전남을 위한 도발적인 제안들을 몇 가지 던졌는데요. 저는 그 처음에 지난 선거 때 보면은 복합 쇼핑몰이 이슈화되었을 때 그게 어떻게 공론화되는지 과정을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긴가민가 했겠지만은 결국에는 좀 다른 시각으로 광주의 문제를 접근하는 그런 모양새가 결국엔 광주의 변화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에는 제가 그 당시에도 제가 자주 방문하면서 느낀 것이 아무래도 일정한 관성이 존재하고 있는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시민사회가 굉장히 발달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슈에 대해 가지고 외부인이나 아니면 타 지역에서 온 사람이 봤을 때는 이해하기 어려운 약간 교착 지점 같은 걸 생겨가지고 앞으로 가지 못하는 경우도 가끔 있는 것 같은데, 개혁신당이 좀 그런 것을 과감하게 뚫어낼 수 있도록 또는 또 윤활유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는 약속을 우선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릴까요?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한국의 희망 창당의 가치와 비전, 우리 대한민국이 기술로 주도하는 국가, 선도국가 대한민국을 만들고자 하는 창당을 했었고, 그것을 위해서는 국정 운영의 중심에 과학기술을 두어야 된다. 그리고 정당의 강령에 과학기술 정책을 최우선적으로 둔다라는 저희 한국의 희망의 창당 가치와 비전에 이준석 대표의 개혁신당이 함께 공감하고 동의하면서 합당을 오늘 날짜로 완성을 했습니다.
궁극적으로 저희가 만들고 싶은 나라는 대내적으로는 국민이 잘 사는 강한 나라, 국민 강국, 제 책에 나온 그대로입니다. 대외적으로는 기술로 주도하는 국가, 절대로 끌려가지 않는 국가, 그런 과학기술 패권 국가를 만들고자 한다라는 말씀드렸고, 그것을 위해서는 이 국회 그리고 정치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 양당의 정쟁의 구도로는 그런 국가를 만들 수 없다라는 그 큰 위기감이 있었고, 특히나 광주의 입장에서 보면 광주 전남이 반도체 클러스터 지정이 확실히 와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정치가 또 사실 광주의 정치가 제대로 역할을 할 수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위기감에 저희가 개혁신당과 함께 힘을 모아서 이 일을 하게 됐고요. 우선 저는 이제 개혁신당에서 원내대표를 맡게 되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이 이런 모든 일들이 그동안 우리가 표의 유불리 때문에 이야기하지 못했던 어떤 불합리, 비효율, 그리고 비리, 그리고 낭비 요소들을 확실하게 걷어내지 않으면 우리 광주 청년들을 위해서 또 대한민국 청년들을 위한 미래 예산을 책정할 수가 없다. 그런 위기감과 절박감에서 저는 개혁신당의 그 개혁에 함께 동참하기로 했고, 그래서 앞으로 개혁신당이 광주의 변화를 확실하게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네.
또 천하람 최고위원. 예.
네, 안녕하십니까. 전남 순천의 천하람입니다. 개혁신당에서는 창당준비위원장을 맡다가 현재는 최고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광주와 전남에서 더불어민주당에 투표를 하시더라도 민주당 소속의 현역 의원들이 잘하고 있다라고 평가하시는 분들 많지 않을 겁니다. 다들 약간 감나무 모델을 채택하고 계시거든요. 그냥 특별히 하시는 거 없이 공천에 모나지 않게 감나무 밑에서 이렇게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은 박지원 국정원장 정도를 제외하고는 광주 전남의 현역 정치인 중에 제일 유명한 게 천하람 아니냐. 물론 양향자 원내대표님 계십니다만은 그런 얘기가 나올 지경입니다. 왜 그러냐면 광주 전남의 정치에 제대로 된 경쟁 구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정현 전 새누리당 대표님께서 순천에서 또 정운천 의원께서 또 전주에서 어떤 지역 구도에 균열을 내는 신화를 쓰셨습니다마는 그 지역 구도가 완전히 깨졌습니까? 그분들의 개인적인 영광이고 큰 성취인 것은 물론 맞습니다마는 지역 구도에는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우리 지역의 정치에도 근원적인 경쟁 구도가 생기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과거의 영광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과거의 빚에서도 자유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제 우리 광주와 전남에 영속적인 제대로 된 경쟁 구도가 있으려면 저희 이준석 대표께서 선언하셨듯이 과거의 유산을 과감하게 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정치 세력으로서 과거에 빚이 없는 정치를 시작할 때가 됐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 광주 전남에서 솔직히 얘기하면 현역 국회의원들 민주당이 하는 거 마음에 안 들어도 국민의힘은 회초리로도 못 쓰겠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거, 김건희 여사가 하는 거 보면서 어떻게 국민의힘을 회초리로 쓰냐라고 하는 게 현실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비단 새로운 회초리임을 넘어서 가지고요. 저희는 아주 혁신적인 회초리입니다. 그리고 회초리를 넘어서서 우리 지역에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그런 정치 집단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광주 전남에 있는 많은 유권자분들께서 정말 고이고 고여있고 정권이 바뀌어도 우리 지역 권력의 기득권을 교체하지 않는 이 현실이 지긋지긋하시다면은 완전히 새롭고 개혁적인 우리 개혁신당에 꼭 한번 관심을 가져주십사 부탁드리고 싶고, 광주와 전남에 저희 정말 좋은 후보들 선보일 테니까 꼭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우리 지역의 발전과 또 정말 표가 떨어지더라도 해야 되는 이야기들은요, 욕 잘 먹고 갈라치기 잘하는 우리 이준석 대표가 많이 하실 겁니다. 그리고 저도 도와서 열심히 하고 또 양향자 원내대표께서도 잘 하실 거기 때문에 저는 광주 전남의 무사안일하게 감나무 밑에서 그냥 감 떨어지기만 기다리셨던 민주당 정치인들 긴장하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광주건 전남이건 민주당 내부의 경선 싸움 얼마나 지저분합니까? 그런 거에 정말 지치신 우리 광주 전남의 많은 유권자분들 개혁신당이 간다 기다려주십사 부탁드립니다.
예. 사실 내일 저희가 또 순천에서 일정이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전남 동부 지역에 대한 저희의 지역 약속이나 이런 것들은 내일 따로 또 언론에 공개할 기회가 있을 것이고요. 방금 전에 천하람 최고위원이 말했던 것처럼 지역에서 욕먹거나 아니면 분쟁 자체를 두려워해가지고 정치인들이 건드리지 않았던 그런 광주의 문제들을 저희는 과감하게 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송정역에서 정책 홍보 차량에서도 언급한 바가 있는데, 첫째로 저희는 광주공항, 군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 가지고 지금까지 민주당이 시장, 도지사, 그리고 국회의원까지 모두 배출하면서도 어떤 협의에도 합의에도 이르지 못했던 문제에 대해서 확실한 입장을 밝히고자 합니다. 광주 군공항은 빠른 시일 내로 이전이 되어야 하며 저희는 무안공항이 최적화된 입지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함평 등의 대체지가 거론되고 있지만은 냉정하게 무안공항의 그 활용 여부를 제쳐놓고 함평에 또 다른 활주로를 신설하겠다고 하는 것은 다수의 국민의 동의를 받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광주 시민들이 갈망하는 군공항 이전 문제가 이미 대구와 같이 시작되었지만은 대구보다 뒤처졌습니다. 더 이상 늦춰지게 할 수 없습니다. 광주공항의 그 넓은 부지는 지금 상무지구와 그리고 송정역 사이에 단절을 가져오고 있고 사실 빛가람 신도시의 발전에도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광주공항이 신속하게 이전돼야 되고 또 광주 내에 그에 연관된 시설들, 뭐 예를 들어 양향자 의원님께서 항상 관심을 가지셨던 탄약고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도 빠르게 이전이 되어야 된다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저희 첫 번째 광주에 대한 약속이고, 두 번째로는 무등산 정상 개방 문제에 있어가지고 2030년까지 완전한 개방을 염두에 두고 지금 움직이고 있지만 이미 정상이 개방되고 통로가 확보된 상황 속에서 저는 최대한 많은 광주 시민들이 다리가 불편하신 분도 몸이 아픈 분들도 무등산 정상을 향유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광주의 무등산 정상까지 케이블카를 놓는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시민단체와 또 추진하는 세력 간의 갈등이 많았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정치권은 이 문제에 있어서 표를 잃는 것이 두려워가지고 어떤 개입을 하지 않아가지고 장기화되고 매번 무산되고 해왔습니다. 저는 확고하게 이 문제에 있어가지고 저희 개혁신당은 지금 서울 남산 같은 곳에는 환경을 해치지 않는 방식으로 전기버스를 이용해서 남산 정상까지 가서 남산에서 서울 전체를 조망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미 군부대 유지를 위해 가지고 정상까지 도로가 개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굴재를 넘어가지고 천왕봉까지 전기버스가 사실 몸이 불편한 분도 무등산을 향유할 수 있도록 운행될 수 있도록 저희가 개혁신당에서 공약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보태자면은 지금까지 2014년부터 해서 광주 송정역이 활성화되기 시작한 이후로 거의 10년째 매번 말만 나왔다가 무산되는 광주 송정역 복합환승센터의 문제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굉장히 신속하게 추진해야 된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유스퀘어의 활용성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 가지 내부의 논란이 있었지만은 대구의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 같은 경우에는 KTX와 연계되어 가지고 경북 지역의 교통의 중심지로 지금 활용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광주 송정역도 앞으로 광주의 관문을 넘어서 호남의 관문이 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복합환승센터가 필요하다 이런 판단을 하고 있고, 기이 거론되었던 금호타이어 공장 외에 다른 부지를 찾아서라도 빨리 조기에 이것이 활성화되어야 지금의 단순히 송정역 시외버스 정류장의 단계를 넘어서 더 활성화되어야 그 송정역 일대 아까 말했던 광주공항 이전 문제와 더불어서 신도심의 활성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 그리고 더 많은 관광객이 함께할 수 있고 또 더 많은 유동인구가 생겨서 송정역 일대가 번성할 수 있다. 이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이준석 당대표께서 말씀하신 이 사항들은 아마 기자님들이 아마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2018년도에 제가 광주시장 경선 출마하면서 광주의 그랜드 디자인에 다 포함되어 있던 내용입니다. 송정역 환승센터 개발이라든지 군공항 이전, 무안으로 이전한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었는데 당시에 광주의 경제 DNA, 또 도전의 DNA, 혁신의 DNA를 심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 DNA를 실현할 그 시점이 아마 오늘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광주는 지금 반도체를 기반으로 하는 반도체 소부장 클러스터가 지정됐습니다. 또한 21대 국회 입성하자마자 제가 발의했던 법안이 미래차 전환 지원법. 제가 21대 가장 먼저 법안을 냈었고 지난 연말에야 이제 통과가 됐는데 광주는 미래차 클러스터도 지정이 됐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광주의 산업을 위해서 인재 육성을 위한 지스트도 있고 지금 전남대학교도 있고 여러 대학들이 있으나 한전공대도 있고, 네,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 아시겠지만 전남대학교에 반도체 공동연구소가 지금 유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국비만 445억이 들어가는 이런 반도체 공동연구소가 앞으로 순항하려면 모든 개혁의 이슈들을 다 드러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불편함을 다 해소를 해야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한 예산을 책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개혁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광주 인공지능 산업육성법 제정안이라 또 경제자유구역청으로서 투자 유치비를 늘리기 위한 경제자유구역 활성화 패키지 3법, 이제 이런 경제를 위한 법안들을 제가 대부분 다뤄왔었는데 이런 법안 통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광주 지자체 그리고 광주 의원들 또 시구 의원들이 힘을 합쳐서 또 시민들과 산학연이 다 힘을 합쳐서 광주의 완전히 압도적으로 새로운 그런 모습을 그려나가는데 지금이 딱 출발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시기가 도래하고 있고 이번 총선에서 이제 견고한 이 민주당, 그러니까 지자체장도 민주당, 국회의원도 민주당, 시구의원도 다 민주당, 견제도 없고 감시도 없는 이런 민주당으로서는 이 일을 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특히나 이 정부와 소통의 어떤 그런 역량, 또 네트워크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히 저는 가장 중요한 분들이 여기에 계시는 언론인 분들입니다. 아무리 저희가 열심히 하려고 해도 언론인들께서 우리 광주 시민들께 그런 제대로 잘 알려주시지 않으면 이런 모든 일들은 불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깨에 광주의 명운이 걸렸다, 또 대한민국의 명운이 걸렸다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네.